에어팟 케이스 제작 가이드. 제작 가능한 사이즈, 제품 사이즈, 실제 제품 사이즈, 작업 사이즈, 제품의 측면까지 전체 인쇄가 가능하며 전체 인쇄 시 작업 사이즈 선까지 꽉 채워서 작업해주세요. 인쇄 안전 영역 사이즈. 중요한 내용은 인쇄 안전 영역 안쪽으로 작업해주세요. 제품 사이즈, 실제 제품 사이즈, 작업 사이즈, 인쇄 가능 영역 사이즈로 중요한 내용은 최소 사방 이 밀리미터 안쪽으로 작업해주세요. 제작 방법. 씨엠와이케이 인쇄 파일로 만들어주세요. 디자인 파일 만들기, 하드 케이스 제작을 위해서는 디자인 파일 총 한 개의 파일이 필요합니다. 양면 인쇄 시 전면, 후면 각각의 디자인 파일을 제작해주세요. 단면 인쇄 시 전면, 후면 중 인쇄할 면만 디자인 파일을 제작해주세요. 인쇄 없는 면의 작업, 제품, 안전 영역선은 지우지 않고 반드시 색 없음으로 처리해주세요. 디자인 파일 작업 시 작업, 제품, 안전 영역선은 지우지 않고 반드시 색 없음으로 처리해주세요. 작업 완료 후 작업, 제품, 안전 영역선, 디자인 파일, 전체 선택 후 그룹으로 묶어주세요. 젤리 케이스, 양면 인쇄 시 양면 제작을 위해서는 총 네 개의 파일이 필요합니다. 양면 인쇄 시 전면, 후면 각각의 디자인 파일, 백색 파일을 제작해주세요. 단면 인쇄 시 전면, 후면 중 인쇄할 면만 디자인 파일, 백색 파일로 제작해주세요. 인쇄 없는 면이 작업, 제품 영역선은 지우지 않고 색 없음으로 처리해주세요. 디자인 파일과 백색 파일 작업 시 작업, 제품 영역선은 지우지 않고 반드시 색 없음으로 처리해주세요. 작업 완료 후 디자인 파일과 백색 파일을 각각 전체 선택 후 그룹으로 묶어주세요.